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지난번에 이거 레볼루션이랑 스칼렛 방어구 풀세트를 맞추는데 시간을 좀 다 들였는데, 1번 편에는 일단 지난번에 먹었던 이 돈들 좀 다 흡수해주고, 얼마 안 된다만 그래도 이게 어디야. 그 다음에 저거 버닝이나 좀 빨리 끝냈으면 좋겠는데, 일단 버닝부터 좀 빨리 끝내자. 버닝 곧 끝나. 저거 70%라 가지고 조금만 더 하면은 끝이야. 하나당 5%네. 진짜. 뭐야, 얘는 또 왜 낮아. 좀비가 보상이 조금 좋구나. 오케이, 이제 130 됐다. 이제 그 유니온 전환해가지고 130 됐으면은 풀로 유니온 그 400 되지 않을까? 왠지 그 정도 예전에 내가 그렇게 계산했었던 것 같은데. 짠. 140으로 일단 넘어와서 오케이. 아, 400 되네. 그 다음에 그럼 이제 다음 또 다음, 야씨, 200 맞춘 지 얼마 됐다고 바로 또 다시 400 가야 돼. 아, 나 진짜. 일단은 유니온 상급 비약 먹어도 괜찮고, 아니면 EXP 교환권 먹어도 괜찮고, 익성비 한번 먹어볼까? 6렙업. 역시 익성비야. 6렙업. 야, 근데 초반에는 조금 한 9, 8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좀 아쉽네. 아, 4야. 아씨. 4. 오케이. 160이면은 굉장히 무난하고 만족스러워. 됐어. 그 이상은 익성비 쓰기 조금 아까워. 일단은 얘네들도 이제 성장의 비약해가지고 올려줘야지. 익성비는, 아, 얘 130부터구나. 오케이. 오, 바로 140 됐어. 오, 씨. 야, 달달하다. 이게 바로 익성비의 참맛이지. 와, 씨, 달다 달아. 아주 그냥. 여태까지 레벨업 힘들게 했었는데 진짜 익성비 아주 달달하니 아주 그냥 꿀, 진짜 그냥 꿀이 잘잘 흐르네 진짜. 와, 씨. 이거지. 이 맛이야, 이 맛. 오, 딱 10업 했어. 아, 7레벨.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여기서 좀 많이 올라가줘야 되는데. 또 7이야. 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무난하다. 역시 익성비 진짜. 이거는 지금 이제 좀 안 먹어질 테고. 지금은 일단은 나 지금 얘가 지금 제일 낮으니까 이거 써. 야, 이거 15%밖에 안 올라가네.
그래도 저거 교환권 사용 1일 횟수가 또 정해져 있으니까 그 기간 동안은 또 열심히 또 써줘야 돼 또. 자, 아무튼 또 이거 레벨업 한 것도 올려주자. 470까지 올라왔다. 일단은 그러면은 아씨 무기 만들기 아까워 죽겠지만 <laughs> 다음 단계 넘어가지. 만다린 꽃 오일만 3개 필요하네. 씨. 이거가 야 3개? 그러면은 이게 그러면 15개 필요한데? 그러면 로즈마리 꽃을 또 엄청나게 또 구해야 되고. 자스민 꽃 있다. 자스민 꽃 분해하면은 페퍼민트 꽃이고, 분해하면은 레몬밤이고, 분해하면 만다린이야. 와, 씨 대박이야. <laughs> 그러니까 더 윗단계를 얻으면은 더 빨리 <laughs> 가능해. 와, 완전히 개이득이다, 개이득. 중급병은 5만짜리 3개? 지금 그 정도는 이제 나한테 돈도 아니지. 어? 아씨. 중급 허브 오일병에다가 쭉 둘러서, 내가 이걸 왜, 나중에 쓸모 있겠지? 아, ultimate 말도 만들 때 필요하네. 어이씨. 너무 괜히 많이 만들었나 싶었는데 다행이다. 그 다음에 에메랄드도, 아, 광물 내가 다 여기 가지고 있구나. 에메랄드 다음 단계는 내가 아직 안 나왔네? 토파즈 같은 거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토파즈가 없네. 근데 대신 에메랄드 내가 많이 구해놨다. 아까 내가, 아니 지난 편에서 제가 그 지하 내려가가지고 광질한 게 효과가 있네. 또 중급 거푸집 하려면은 해가지고, 오케이. 그 다음에 핑크빈이랑 카옹인데 나 핑크빈 잡았냐? 핑크빈 안 잡은 것 같은데? 카옹은 잡았는데 핑크빈 아직 안 잡았다. 핑크빈 잡으러 갔다 와야겠다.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또 지금 인벤토리에 포션 안 해놓고 진짜 나 이거 레벨 되는데 왜 안 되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요거 때문이에요. 요 위에랑 아래랑 맞춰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진짜, 이거는 모드가 여러 개라 가지고 모드 여러 개를 동시에 연동하려면은 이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오, 추추 아일랜드 이렇게 또 나왔다. 이거 해가지고 아케인 심볼 또 먹자. 원래는 잡아야 되는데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어? 방 선택하래. 오케이. 일단 얘만 잡고 나오자. 이게 필요했어. 핑크빈 조각상. 오케이. 하씨. <laughs> 기껏 스타포스 2까지 맞춰놨더니만 그냥 바로 그냥 업그레이드. 근데 데미지가 3이 늘어나기 때문에 무조건 한번 이거 해줘야 돼요. 이거. 이 과정이 필수야. 무조건 해야 돼. 잠재 능력 부여 주문서를 갖다 놓고 부여를 해봅시다. 어? 아, 이거 그거 또 동기화 해줘야 된다. 그 다음에 큐브. 오케이, 다음 단계 넘어왔고 옵션이 더 높은 옵션이 많이 떠요. 이제 400제 아이템이기 때문에. 근데 일단 400제라도 아직은 데미지 옵션이 사기야. 진짜 너무 사기야 진짜. 근데 초반에는 진짜 거의 가뭄의 단비 같은 옵션이어서. 오케이. 최대 마나? 아니, 최대 마나도 나쁘지 않은 옵션이에요 저것도. 일단 잠깐만 시멘 좀 다 집어넣고, 아니 먹을 거 좀 <laughs> 내려놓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아이템들은 다음 단계 넘어가려면은, 이거는 당연히 안 되고, 만다린 씨앗 오일이랑 카웅이랑 만다린 꽃 오일은 있는데 만다린 씨앗 오일도 필요한데 그쪽이 있나 지금? 얘는 지금 꽃 더 높은 단계가 있어가지고 분해해가지고 지금 잘 써먹었는데 저쪽 씨앗 쪽은 로즈마리가 끝이네. 이런. 없다, 없어. 그러면 저거 하려면은 약초 랜덤 주머니? 이걸로는 택도 없고 지금.
일단 지금 이거 얻었으니까 괜찮. 펜던트가 있긴 한데, 아, 지금 잠깐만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이거 진짜. 잠깐만 일단은 요렇게 해주고, 반지든 Angelic Breath 나왔고, 그 다음에 보조 장비 나왔고, 크리스탈 벤투스 배지, 최종 데미지가 5에서 10, 무려 5나 증가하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바꿔줘야 돼요. 세일러 마스크, 얼굴 장식, 주문서 성공 확률 솔직히 큰 의미 없는데 그래도 일단은 더 높은 장비로 바꿔주는 게 좋지. 펜던트 바꿔주고. 야, 귀걸이는 언제까지 50제냐? 이피아 귀걸이 있네. 오케이. 그 다음 또 바꿔줄게. 아, 지금은 안 보이니까 일단 이걸로 가자. 포도알 벨트는 이미 있고, Angelic Breath, 이피아 귀걸이, 세일러 마스크, 미스틱 펜던트. 그래도 꽤 많이 바뀌네. 그 다음에 큐브. 오케이. 오, 금방 바꿨어. 자, 또 돌려보자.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4, 5, 6, 7, 8, 9, 10. 데미지. 오, 2등급. 아, 아직 등급이 안 올랐었구나. 2 됐어. 오케이. 얘네들 100제 아이템이니까 다음에 그 200제 나오면은 그때 작하는 걸로 하고. 와, 더럽게 안 나오네. 큐브, 큐브야. 명장의 큐브가 좀 순간 맹장의 큐브라고 할 뻔했어. 맹장 걸린 큐브라니. 오케이. 오, 최종 데미지야. 됐어. 6, 7, 8, 9, 10, 1, 2, 3, 4, 5, 6, 7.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데미지 나와라. 어! 야, 씨, 없앴다가 다시 생겼어. 와, 진짜 씨. <laughs> 천국과 지옥으로 오갔다 방금. 아, 큐브 부족하다고 이거 튕기는 거는 조금 빼야겠다 이거 씨. 오케이.
최종 데미지 1 말고 2로 주세요. 오케이. 쭈루룩 짠. 오, 야, 하이퍼 포인트가 11이나 주네. 거기다 이것도까지 먹으면은 와우. 그러면 이제 슬슬 지금 잠깐만, 나 데미지가 39나 되는구나. 와. 그러면 40 맞추고, 40 맞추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딴 거 올리자 이제. 저거 뭐뭐 올라가더라? 잠시만요. 나 내 카페 글 좀 잠깐 봐야겠어. 하이퍼라고 검색하면은 제가 패치 메리플 모드 해가지고 스탯 쪽으로 올리면은 50씩 증가하고 경험치 획득량 1%, 매손은 2.5%, 최대 체력 2, 최대 마나 25. 와, 최대 마나 25는 좀 짭짤한데 근데. 근데 경험치 획득량 증가가 앞으로 레벨작, 유니온작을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경험치 획득량을 9% 올리자. 9%가 무슨 차이가 있겠냐 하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내가 획득하는 거에 9%만큼 올라가는 그런 개사기는 아니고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그냥 9%이긴 한데, 그래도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값어치가 있어요. 잠깐만, 저 어빌리티 안 했는데. 아예 됐어. 귀찮다. 어빌리티 언제 하냐? 잠깐만, 경험치 획득량 증가 저거 아직 반영을 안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진짜. 일단 이번 편 여기서 마무리 짓고, 잠깐만 이것만 하고 가야겠다. 쭈룩 짠. 반영이 된 건가? 모르겠다. 일단 이번 편 여기서 끝.